자, 8강 접속사 전치사 봅시다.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거 알기만 하면 쉬우니까. 일단 뭐 접속사라는 놈은 절이잖아. 전치사라는 놈은 뒤에 구가 올 거야. 또는 명사, 명사나 명사 구. 이 명사. 명사나 명사 구가 올 거고 접속사는 절이 오는 걸 일단 기본적인 원칙을 아시고. 자, 포인트 1을 보면 자, 명사절 접속사 일단 that부터. 자, 이놈. 자, 이놈은 뭐냐? 문장에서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어. 또는 주목보, 동격 이렇게 역할을 하는데 자, 뭐는 안 되냐? 자, 전치사의 목적어 얘는 될 수가 없어. 전치사 목적어는 될 수가 없고 자, 목보동 자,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생략이 가능하고 대부분 목적어가 생략이 가능해. 고등학교 내에서는 목적어를 많이 볼 수 있고. 다음 이제 명사접속사의 whether과 if인데 좀 나눠서 설명. 자, 먼저 whether. 자, whether는 주목, 보, 동, 격 또 할 수 있고 또 뭐도 하냐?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도 할 수 있어. 그리고 생략은 되는 거 없어. 자, 근데 이제 if. 자, if는 뭐만 되냐? 자, 동사의 목적어만 돼. 전치사의 목적어가 안 된다는 얘기야. 동사의 목적어만 되니까 자, 3형식, 4형식만 나타날 수 있어. 자, 그럼 밑에 보시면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자, 아이고. 자, 확정되지 않은 사실. 이게 whether과 if야. 확정되지 않은 사실. 지금 불확실한 상황이란 얘기야. 다음. 자, 접속사 that은 확정된 사실. 자, 요 두 개가 차이점이야. 자, 그럼 문제를 보면은 자, 일단 reconsider는 동사니까 지금 여기 목적어 자리야. 자, 근데 or not이 있어. 따라서 지금 불확실한 상황이지. 자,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whether. 다음. 자, 여기는 지금 whether절이 뭘로 쓰인 거야? 목적어로 쓰인 거고 동사 뒤지 목적어로 쓰인 거고 여기는 주어로 쓰인 거네. 다 문제를 풀어보세요, 다.
이게 뭐야 이거? 살아있는 것의 가치가, 삶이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 오케이. 자, 요거는 자, whether절이 자, 여기까지가 쓰인 거고. 자, 이게 주어, 이게 주어야. 여기까지 주어고 진짜 동사는 depend. Depend on 달려있다, 의존하다. 자, 이번에 여기 뒤에는 뭐야? 여기는 뒤에는 on. 전치사 뒤에 얘네가 온 거지. 그래서 따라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인 거야. 전치사의 목적어. 한 문장에 주어와 전치사의 목적어를 다 쓰기 위해서 책에서 만든 거고. 다음. 자, 이번에는 if인데. 저기 if인데. 자, 당연히 얘는 지금 뭐야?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지. if절이. 자, if절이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if절이. Whether도 올 수 있지. 근데 1, 2번에는 지금 whether이 뭐다? 자, 1, 2번에, 아니, whether이 못 오는 게 1, 2번에는 자, if가 못 옵니다. 1, 2번에는 if가 뭐다? 삶의 비극은 that절이다. 우리가 나이가 든다는 거다. 곧. 그리고 늦게 현명해진대. 나이가 들면서 현명해진다는 게 삶의 비극이래. 자, 이건 그냥 that 쓴 거고 확실한 상황이니까. 다음에 여기는 like. 딱 봐도 like는 전치사지. 전치사니까 whether 써야지. if 안 됩니다. 다음 명사절 접속사 that, 부사절 접속사 that 어떻게 구분하냐? 여기는 해석이 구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은 목적이나 결과를 나타낸다. 둘 다 완전한 절을 이끌긴 해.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냐? 여기는 so 너무 뭐뭐해서 아, so that이 붙어있네. 자, 그럼 위에 중학교 때를 떠올라서 자, so that이 붙어 있습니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로 해석되니까 지금 목적으로 해석됩니다. 기억하셔야 되고, 자, 문장 보면 자, that he lied to me가 지금 문장의 주어. 그가 나에게 거짓말한 것은 자, to believe 믿기에 어렵다. 자, to부정사 용법 부사로 쓰였네. 믿기에. 다음 여기는 so니까 너무 늙어서 that절하다. Could 이렇게 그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고. 자, so that이 붙어 있는 거고 여기는. 다음 여기는 자, such that도 너무 뭐뭐해서야. 그래서 중요한 게 지금 여기 so that 여기 있지. 자, 이거 요거 기억을 해야지. 플러스. 다음 포인트 3. 자, 명사절이랑 관계대명사인데 뭐 다른 게 있습니까? 명사절은 당연히 자, 명사절은 that은 뒤에 완전한 절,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절. 요것만 기억하면 되지. 따라서 뒤에만 보면 되는데, 자, 그러니까 that을 보면 관계대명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는 거야. 그지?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돼. what은 관계대명사밖에 없는 거야. 그럼 뒤에 주어, 동사, IO, DO 딱 봐도 그것은 제공한다. 너에게 기회를. 그것은 너에게 기회를 제공하니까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으로 가는 거지. 다음 뒤에도 보면 you can, 너가 할 수 있대. 자, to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기 위해서 너가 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되지. 자, 그리고 이미 이 앞에 선행사가 없잖아. 그지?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that이 아니라 what을 써야지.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가 있으니까. 다음. 자, solar system. 자, 태양계 does seem 동사 to be stable 보어 완전한 절. 자, there is는 동사지. 일형식이지. 무조건 주어. 일형식이니까 얘도 완전한 절 that. 자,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재밌어 아주 이거. 참, 이유의 부사절 접속사 because랑 because of 다 알지? 자, 근데 because랑 because of는 근데 뭘 기억해야 되냐? 자, because of, due to, owing to. 지금 여기서 좀 빠진 게 있어. 자, 추가를 시키면 자, on account of까지 기억을 하시고 대학교 가서도. 다음 thanks to. 자, 얘도 다 동의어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접속사 because, since, as, now that. 자, now that을 모르지. now that. 자, 얘도 뭐뭐이니까란 뜻이야. 이유의 부사절이고 부사절 접속사고. 그래서 뒤에가 문장이 완전하면 접속사고 불완전하면 전치사지. 자, 뒤에 보면은 by saying 말함으로써, 뭐 yes라고 말함으로써 항상 너는 빌딩 만들고 있대. 감정에 불편함의 감정을. 완벽합니다. 그래서 because. 주어 동사가 있어. 그럼 because. 접속사는 아까 얘기했지. 여기서 지금 다 밑에니까 여기서 다시 해야 되구나. 자, 접속사는 주어 동사가 있고 전치사는 명사가 오는 거야. 근데 명사가 길어지면 명사구가 올 수 있어. 주어 동사는 절대 올 수 없고. 근데 명사구라는 거는 당연히 동명사도 포함하는 거 알지? 동사도 명사가 되고 싶으면은 ing 붙여서 동명사로 나타내니까 전치사 뒤에도 ing가 자주 오는 거야. 자, 그리고 밑에서 보면은 자, 명사구의 종류가 명사절, 대명사, 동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으로 한대. 다음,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올 수 없대. 자, 명사절이 올 수 있다는 거. 대부분 이 명사절은 이제 동격이 많이 오는데. 어려울 때. 일단 봅시다. 자, 여기는 명사니까, 그지? 명사니까 because of 가시고, 여기는 해석을 해야 돼. 나는 열심히 공부를 한대. 하니까 나의 점수가 향상될 거래. 이 that이 오면은 지금 접속사 that이란 말이야. 지금 주목보 동격을 써야 되는데 지금 문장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럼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돼. 그럼 여기 접속사가 필요한 거지. 오케이? 부사절 접속사가 필요한 거야. 주절 주절 my grade will improve를 꾸며줄 수 있는 지금 종속절이 돼야지. 누가? 여기가. 접속사 that이 돼버리면 명사절이라 명사절은 명사 지혼자 역할을 해서 안 돼. 부사절이 지금 주절을 꾸며주는 거야. 여기는 주절이지. 다음. 자, 실수는 동사 뭐뭐 때문이다. 너의 컴퓨터인데. 여기서 당연히 지금 be동사를 쓸 이유가 없어요. 전치사의 목적어를 써야 돼. 여기 due to잖아. Due to가 전치사잖아 지금. Due to의 이 to는 전치사야. 그지? 여기 due to, owing to 다 전치사야. 다 둘 다 전치사지. 다 전치사야. 따라서 너의 컴퓨터는 지금 자, 여기 있는 동명사지. 동명사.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시간의 접속사 while 다음 during. During 말고도 for랑도 싸웁니다. For. 자, 그래서 뒤에 my mother watched 주어 동사 왔으니까 while 이렇게 고르면 돼. 다음 주어 동사 왔으니까 while 고르시고 명사 왔지? during 고르면 돼. 근데 여기서 자, while은 뒤에 분사구문으로, 분사구문 알지? 접속사 삭제, 주어 삭제, 동사 원형 ing. ing가 오기도 한대. 다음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형용사나 명사가 바로 오기도 한대.
다음 양보의 부사절 접속사. Though나 although지. 근데 though, although, even if, even though까지 알면 되고, 여기 이렇게 했다. even though까지 알면 되고, 전치사는 despite. 근데 despite 말고 또 뭐가 있어? 여기 써있지? In spite of. Despite, in spite of야. Despite of 아니야. Despite of 절대 아니야. 헷갈리면 안 돼. Despite of가 된 것 같아. 이거 절대 아니야. 자, 여긴 딱 봐도 동사가 여기까지 끊기면 여기 지금 동사가 없지? 그러니까 전치사 가시고, 명사지 전치사 가시고, 주어 동사지 접속사 가시고, 외우는 게 관건. 자, 포인트 7은 뭐가 포인트냐? 자, 여기 to는 to 부정사야. 그지? 자, 여기 to는 뒤에 ing 오는 거 봐서 전치사야. 이게 포인트고, 자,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래. 일단 뜻을 외워야 돼. Be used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사용되는 거고, be used to ing는 익숙하다. 그래서 지금 밑에 보면 여기 to가 전치사로 쓰인다는 얘기야. 전치사. 아이, 지워지네. To가 전치사로 쓰이는 표현. 그래서 지금 여기 다 object to, contribute to, devote oneself to, be used to, 이거 지금 다 전치사란 얘기야. 나는 나의 새로운 룸메이트와 함께 사는데 익숙하다. Be used to ing. 근데 get을 썼네. Get은 비동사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take a walk, 산책하다잖아. 아침에 일찍 산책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